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조선 정신과 의사 유세풍, 김민재 등이 출연하는 건방진 새 티저란 제목의 영국 엔엠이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 티저를 본 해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티비엔 드라마 조선 정신과 의사 유세풍을 앞두고 새로운 캐릭터 티저를 여러 차례 공개했습니다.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 조선 정신과 의사 유세풍은 궁중내과 의사 유세풍이 어떤 음모 사건에 연루되어 궁궐에서 추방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김향기는 마음 아픈 이들의 사연을 추리하는 반전의 과부, 지방 향촌 양반가의 여식입니다. 예리한 관찰력과 남다른 공감 능력을 지닌 인물, 갑작스런 혼인도 억울한데 비자발적인 열녀가 될 위기에 처한 그녀는 유세풍을 만나 극적인 변화를 맞습니다. 김상경은 겉바속촉의 매력의 괴짜의원, 괴팍한 성격 뒤에 따뜻함을 숨긴 소락의원의 의원입니다. 세상 까칠한 첫인상에 돈만 밝히는 모양새가 영 속물 같지만 알면 알수록 진국인 인물, 그는 어느 날 굴러들어온 유세풍을 진정한 의원의 길로 인도합니다. 티비엔에 공개된 새로운 티저에는 시리즈의 주요 트리오가 간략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열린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면서 각자의 개인적인 불만과 숨겨져 있던 부끄러운 과거를 보여줍니다. 조선 정신과 의사 유세풍은 오는 팔월 일일 티비엔 첫 방송을 시작으로 매주 월요일, 화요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방송됩니다. 또한 조선 정신과 의사 유세풍은 오징어 게임과 고요의 바다의 유성주와 안창환, 정원정 등이 출연합니다. 특별 근로감독관 조장풍의 박원국 감독이 연출을 맡습니다. 다음은 조선 정신과 의사 유세풍 티저를 시청한 해외 시청자 반응입니다. 삼 년 만에 드라마로 돌아온 향기, 너무 기대된다. 사극을 입은 김민재, 나도 꼭 시청합니다. 진지한 사극이길 바랍니다. 미국은 어디에서 방송할 것인지에 대해 소식이 있습니까? 넷플릭스, 비키, 디즈니 플러스. 분명히 이것은 두 시즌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트렌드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나는 한 시즌 드라마를 좋아한다. 조선의 정신과 의사는 무당이 아니었을까? 전체 스토리는 흥미롭게 들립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십이 부작 드라마가 급하게 끝납니다. 나는 이것이 그들 중 하나가 아니기를 정말로 바랍니다.
시즌이 두 개이므로 총 스물네 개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낭만닥터 조선판? 나는 솔직히 이것을 기다릴 수 없다. 정말 흥미진진해 보입니다. 주연 배우들도 대만족. 김민재 드라마 두 편을 연달아 봤으니 말할 것도 없이 내 몸은 그의 최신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 방영일을 몇 달 앞둔 지금 이 드라마에 대한 기대가 너무 큽니다. 김향기는 이번 작품이 잘 되었으면 합니다. 영화에서 엄청난 잠재력을 갖고 있다. 그녀는 더 많은 히트 드라마에 출연해야 합니다. 드라마는 한국 콘텐츠 어워드에서 최고의 스토리를 수상한 소설을 각색하여 스토리와 대사가 유망해 보입니다. 새 프로젝트의 김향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여배우. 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김민재도 있다. 완전 보러 간다. 의학 시대 드라마는 내가 절대적으로 좋아하는 드라마입니다. 새로운 사극 김상경, 그는 왕이 된 남자에서 훌륭했습니다. 흥미롭게 들립니다. 조선시대 정신의학과 정신건강이라는 주제를 작가들이 어떻게 다룰지 조심스럽게 낙관한다. 마음의 치유가 단순히 사랑에 빠진 것이 모든 삶의 문제에 대한 만능이자 긍정적인 해결책으로 해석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한국 드라마의 소재의 끝은 어디까지일까? 항상 더 깊은 김향기를 기다리며 이것이 결실을 맺기를 바랍니다. 이 예고편은 매우 흥분된다. 정말 다양한 장르의 드라마가 쏟아지는 K드라마, 이것도 볼만하겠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정말 댓글 반응처럼 우리나라의 소재와 장르의 다양화가 돋보이는 작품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유머와 진정성이 보이는 드라마가 되길 바랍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